코로나19 확산에 오프라인 유통업체들 매출이 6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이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업체의 매출은 반토막이 나기도 했는데요. 반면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주문량 폭증으로 품절이 잇따르는 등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코로나19가 불러온 유통업계의 변화를 권소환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등을 찾는 발길이 줄면서 업체들의 매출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지난 7월 주요 유통업체 매출 동향을 보면 전년 동월 대비 준대규모 점포는 11.9%, 대형마트는 5.5% 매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해 구매한 건수 역시 전년 동월 대비 7.8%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수도권에서 한층 강화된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부터는 이러한 감소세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지난달 30일 롯데백화점과 신세계백화점의 매출은 전주 같은 요일 대비 각각 24%, 28% 급감했고 대형마트 역시 2주 전 일요일 대비 10%가량 매출이 줄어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거리두기 조치가 강화되면서 오프라인 유통업계는 실적 회복세가 기대됐던 3분기 매출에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온라인 유통업체의 경우 주문량 폭증으로 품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9월 1일 기준 한 온라인 유통업체의 과일 카테고리에서는 총 789개 상품 중 560개가 일시 품절 상태입니다. 채소와 곡물 역시 58%가 품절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온라인 장보기 업체 사이트에서는 대파와 시금치 등 기본 장보기 채소와 모듬나물 등 반찬 세트 등이 품절을 기록했습니다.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외식을 자제하고 집밥을 먹는 사람들이 늘면서 관련 주문 또한 급증하고 있는 겁니다. 올해 7월 기준 온라인 유통업체 전체 매출은 전년 동월 대비 13.4% 증가했는데 이 중 이처럼 식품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수산물 판매 촉진 행사로 식품이 46%가 증가하는 등 온라인 유통업체 전체 매출이 13.4% 증가하였습니다.
코로나19가 불러온 비대면 소비가 강화되는 한편 편리하고 빠른 배송을 원하는 소비자들이 늘면서 유통업계의 흐름 또한 바뀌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온라인 구매 경향 확산은 피할 수 없는 변화라며 업계들이 배송 경쟁력을 갖춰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앞으로 경쟁력은 상품 가격 경쟁력이 아니라 배송 경쟁력이에요. 코로나라는 사태가 이걸 좀 10년 걸릴 걸 뭐 5년, 7년 이렇게 걸리도록 좀 땡겨준 거예요.
한편 업계에서는 이번 주 내내 배송 지연 사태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19 확산세가 멈추지 않는다면 매출 반등 시기 또한 예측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NBS 뉴스 권소환입니다.